2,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힘이 솟는군.
적의 위치를 찾았어요.
이리 와서 치료받아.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적 포탑을 파괴했다. 와서 숨 좀 돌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아직 끝나지 않. 발할라를 향하여.
적 포탑을 발견했다. 언젠간 닥칠 적 포탑을 파괴했다.
적을 쫓아주세요.
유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기분이 끝내주는군.
아무도 날 막지 못.
자, 자신감 와인.
멋진 솜씨예요.
이리 와서 치료받아.
거점을 점령하고
좀 낫군.
현실은 내 뜻대로 움직여요.
힘이 솟는.
제가 왔어요.
목표를 포착했다. 진압 완료.
게일 너머 동시 처치. 모두
하지만 파동탄 냄새도 최고지.
공격력을 올려드리지. 발할라를 향하여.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현명한 선택이군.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무엇도 날 방해하지 못해.
언젠간 닥칠 일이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적 포탑이 파괴했어요.
목표를 포착했다.
추가 시간.
발할라를 향하여.
전투 중. 전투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적 발견. 강화됐다. 다들 여기서 치료해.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이리 와서 치료받아.
발할라를 향하여.
적의 포탑을 파괴했다.
وريهم قوتك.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거점 확보. 전술적인 선택이었다. 후끈 달아오르는데. 활활 타오르는군.
여기로 집 저한테 오세요. 뭉쳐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현명한 선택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머리 숙였어요.
모두 발사!
전방에 적 포탑. 적 포탑 파괴. 와서 숨 좀 돌려라.
발키리가 거의 준비됐어요.
힘이 솟는군.
넌 내가 지킨다.
발할라를 향하여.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추가 시간.
다들
적이 절 공격해요.
적 포탑을 발견했다.